총 공사비가 1,700억 원? 이게 말이 돼? 공사비 줄이자고 당신네들 고용했지 날로 먹을 생각이야? 돈을 그렇게 많이 받아가면서 너무한 거 아니야? 돈 좀 깎으라고!
네, 알아요. 어려운 사정 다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설계자 시공자를 만나서 다시 한번 조율을 하겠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 발주자가 원가를 더 낮춰달라고 요구를 하는데 다들 방안을 같이 찾아봅시다.
아, 뭔 소리여 이거. 도면이 확정돼야 공사를 할 거 아냐. 지금 결정이 된다고 쳐도 자재 발주 내고 생산 들어가면 한두 달 금방인데 이거 늦어지는 거 돈은 누가 줄 거유? 우리만 자꾸 손해보는데 공사 좀 합시다, 공사. 이 설계팀 도면 언제 줄 거유?
벌써 세 번 바꿔서 도면 드렸잖아요. 왜 자꾸 고치라고 하세요? 돈을 더 주시든지.
아, 일을 어떡하지? 그래, 결심했어!
결국 발주자가 왕이잖아? 발주자 의사대로 가자. 이 프로젝트가 다들 아시다시피 적절한 화주가 나타나지 않아 사업성이 상당히 악화되었고 존폐 위기에 놓여 있어요. 다들 힘드시겠지만 한 번 더 VE를 해서 공사비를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봅시다.
그건 그쪽 사정이고 돈 안 주시면 진행하기 어려워요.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안 되죠.
아, 놔. 우리도 도저히 공사비 증가되는 거 감당 못하겠슈.
그래, 결국 현장은 설계자와 시공자가 일하는 거지.
단장님, 지난번 VE 진행건은 잘 돼가요?
얘기를 해봤는데 현장 상황이 많이 어렵습니다. 계속 수정을 요청해서 공기를 늘리시는 것보다 이대로 진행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 사업비를 줄여봤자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.
아니, 내가 비전문가라서 기술적인 도움받고자 CM 고용했는데 요즘 단장님 시공사 편만 들고 섭섭해 죽겠어. CM 고용에 회의감도 들고 다시 생각해봐야겠어.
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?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나를 울리니? 난 너를 용서해야만 다시 웃을 수 있나?